왕차관으로도 불렸던 박영준 전 차관이 출국 금지됐습니다. 카메룬 다이아몬드 광산 의혹이 권력형 비리로 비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주요 관련자들이 줄줄이 검찰에 소환됩니다. 양성모 기자입니다.
검찰이 전격 출국 금지 조치를 내린 인사는 박영준 전 지식경제부 차관과 조중표 전 국무총리 실장, 그리고 오늘 보직 해임된 김은석 에너지자원대사입니다. 현재 카메룬에 체류 중인 것으로 알려진 오덕균 CNK 대표에 대해서는 서둘러 귀국할 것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다음 주부터 이들을 소환하기로 하고 현재 압수물과 감사원 제출 자료 분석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CNK의 신주 인수권 매입자 명단도 확보해 이른바 정권 실세 측근들이 이를 헐값에 샀다는 의혹도 확인 중입니다.
권력 실세 2인 이상이 신주 인수권을 오동규 대표가 취득한 취득가 이하로 인수했다라는.
핵심인 다이아몬드 매장량을 확인하기 위해 수사검사를 현지에 직접 파견하고 카메룬 정부에도 협조를 요청할 방침입니다. 검찰은 특히 추정 매장량 4억 2천만 캐럿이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모두 지도를 놓고 자를 이용해 산출했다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어 검찰 수사는 문제의 보도자료 작성 과정에 관련자들이 어떤 역할을 했고 그 배후가 누구인지를 밝히는 데 초점이 맞춰질 전망입니다. 검찰이 정부 고위 인사들과 핵심 실세들의 비리 의혹을 정조준하면서 권력형 비리 수사로 확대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양성모입니다.